안녕하십니까 자루 여러분, 망치입니다. 일요 메시지 여러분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지난주에는 네, 정말 굴욕적인 외교 끝에 그 십오 퍼센트가 뭐라고 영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그렇게 엄청나게 높은, 어, 관세, 그 관세를 한번 얻으려고 별의 별짓을 다 했던 주입니다. <laughs> 어, 조공을 바쳤죠. 예, 조공 관세가 일 차적으로 타결된 한 주였습니다. 아, 이걸로 끝이 아닙니다. 이 주 안에 트럼프 대통령을 알현하러 가야 되는 반란 정권의 수장, 어, 만나서 또 얼마나 더 많은 숙제를 가지고 올지, 그리고 지키지도 못할 약속을 또 얼마나 또 남발하고 올지 <laughs> 불안불안합니다. 나라가 망하든 국민이, 어, 도탄에 빠지든 그냥 자기들 정권만 계속 유지한다면 그 누가 죽어도 아랑곳하지 않는 그들, 어, 아직 그런 인간임을, 그리고 그런 조직이고 그런 반국가적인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말로 빌린다면, 어, 국회 쿠데타, 정당 쿠데타를 통해서, 의회 쿠데타를 통해서 반란을 하고 있는 그들을 지지하고 있는, 아직도 그 불쌍하고 그냥 하는 말이 너무 가짠고 수준에 떨어져서 귀엽기만 하는 그 개딸들은 언제나 정신을 차리겠습니까? 네, 그런 한 주였습니다. 자, 이번 주, 이번 주 팔월의 첫째 주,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참 답답하시겠지만 휴가 중이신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 <laughs> 뭘 했다고, 뭐 잘한 게 있다고 이렇게 굴욕 외교 끝에, 어, 관세 참사까지 일으킨 그는, 음, 거제도에 있는 저도, 저도 안에 있는 대통령, 어, 별장, 어, 청해대라고 하는 곳에서 휴가를 보낸다고 하죠. 팔월 사일부터 팔월 팔일까지 영화나 책이나 읽고 그렇게 오겠다고 말을 했다는데, 음, 지금 그럴 정신이 있습니까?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그럴 정신이 있습니까? 이렇듯 우리는 다시 한번 더 봅니다. 나라가 망하든 국민이 도탄에 빠지든 아무런 관계가 없다고 믿는 그들, 그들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laughs> 이번 주는 아니고 지난주죠. 네, 이대보다 더한 인간이 민주당의 당대표가 되었습니다. 자, 그들 간에 또 자멸의 시간이 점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애국국민, 애국시민 여러분, 파이팅, 파이팅 하십시오. 다시 대한민국 저와 함께 합시다. 예.